예, 이 집은 의정부에 있는 한 찻집 중에서도 사과나무라는 커피숍입니다. 자, 이분은 오늘의 최초 모델입니다.
아, 됐어요.
자, 환경이 어때요? 좋죠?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음.
자, 여기는 가게 아닙니다. 어떻습니까? 이거는 제가 마시고자 하는 커피입니다. 사장님 인터뷰를 하고 했더니 나가셨네. 좋죠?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 꽃이 뭔 꽃인지는 모르지만은 아름답네요. 감상들 한번 해보시죠.